안녕하세요. 다시찾는 부동산 TV입니다. 드디어 공항철도 마곡나루역이 개통했습니다. 인천공항, 김포공항을 비롯해 서울역, 공덕 등 주요 도심으로 이동이 편해집니다. 이로써 9호선과 공항철도를 모두 탈 수 있는 환승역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지하의 자연광이 그대로 노출되는 선큰 광장인 마곡중앙광장이 9호선 마곡나루역과 공항철도 마곡나루역 사이에 조성됐습니다. 다양한 문화축제 공간으로 활용될 마곡중앙광장을 한번 보실까요?
와.
와, 공연 많이 하겠는데요?
이야. 그러니까 공연종이다.
네. 와,
나중에 이렇게 하겠는데요.
멋있네요.
야외 공연장 같아.
사방에서 출입이 가능한 설계로 되어 있네요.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도 많고요. 약 13,000제곱미터 규모입니다. 이곳에 어떤 문화행사가 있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마곡중앙광장은 9호선 마곡나루역, 공항철도 마곡나루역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몇 년 뒤 5호선 마곡역에서 무빙워크로 마곡나루역과 연결된다면 트리플 역세권이 되겠네요. 마곡나루 역내로 들어왔습니다. 마곡나루역에서 공항철도를 타면 홍대 입구까지 10분, 서울역까지는 18분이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기존 김포공항역이나 당산역을 통해 환승을 해서 이동하는 것보다 적게는 12분, 많게는 20분 이상 절약할 수 있습니다.
마곡역이 기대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여의도 공원의 2배가 넘는 규모인 서울식물원과 바로 연결되는 점입니다. 접근성이 뛰어나 서울 시민들뿐만 아니라 관광객들이 꼭 거쳐야 할 도심 속 자연이 되겠네요. 마곡나루역 3번, 4번 출구에서 서울식물원이 바로 연결됩니다. 마곡중앙광장에서 서울식물원으로 바로 연결되는 통로는 10월 11일 서울식물원 개장을 앞두고 마무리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개장을 앞둔 서울식물원 맛보기 편이 이어집니다. 다음 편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